입장하는 선수 지난 대회 우승자이자 영월군청의 남원택 장사입니다.
네, 금년 나이 서른여섯 살입니다. 일 미터 팔십삼에 백오 킬로그램. 한라장사를 한번 차지.
자, 이에 도전하는 울주군청의 김무호 선수입니다.
자, 무서울 게 없는 선수죠.
네.
자, 금년 나이 스무 살, 일 미터 팔십삼에 백칠 킬로그램. 자, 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고 나오는 선수인데요. 어?
자, 팔십칠 년생의 남원택 장사와 이천삼 년생의 김무호 선수의 대결입니다.
바로 전대회 한라급의
두 선수의 나이 차이거든요.
그렇죠. 예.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자, 서로가 서로를 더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자세는 편안하게.
야, 그럼 또 뭔가 좀 화려한 경기들이 좀 기대가 또 되는데요.
막 배지기가 나오겠죠.
예. 남원택과 김무호의 대결 첫 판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됩니다.
배지기! 네, 배지기!
김무호가 넘깁니다.
로 첫 번째 판을 먼저 뽑아내는 입니다.
네, 정말 다크호스답게 자, 패기 넘치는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야, 오 초 만에 첫 판.
자, 맞배지기인데요.
야, 맞배지기 힘겨루기가 진행이 되다가 김무호 선수가 넘어뜨립니다.
네, 남원택 장사가 저리 쉽게 들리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맞배지기에서 호미거리가 갔습니다만은 저 호미거리가 빠지면서 바로 배지기로 연결이 됐습니다.
야, 남원택과 김무호 시작합니다.
두 번째 판
자, 맞배지기, 들배지기!
다시 한번 비슷하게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자, 호미거리!
버팁니다, 버팁니다. 자, 다시 걸고 있는데요.
덧거리! 자, 덧거리 걸렸는데요.
자, 힘싸움이 계속됩니다.
네, 배지기!
밀어버립니다. 넘어뜨립니다. 김무호 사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자, 다리 기술 호미거리도 어, 갖고 어, 들어갔고요.
거리를 끌어내고 김무호 선수가
또 덧거리도까지 들어갔습니다만은 그
네,
성공시켜서 이 대 영으로 승부를 내고 한라
기술을 다 버텨내는 김무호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대회 장사를 김무호 선수가 이 대 영으로 물리치.
김무호 선수가 오늘 그 장사 타이틀 거머쥔다면 최연소 한라장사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와, 그렇네요. 자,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 이천삼 년생 김무호 선수의 경기력이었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판도 굉장히 뭐랄까 힘이 오고 가고를 많이, 예.
그렇죠. 덧거리가 완전히 걸렸거든요.
네.
다른 선수 같으면 아마 저 덧거리에 전부 다 당했을 겁니다.
음.
아, 김무호 선수.
이야.
자, 덧거리를 벗어나면서 상대를 배지기로 제압을. 그 선수가 올라왔을 때는 공식적으로 어, 감독은 청사파 쪽이고 코치는 홍사파 쪽으로 이렇게 배정이 돼, 돼 있습니다.
한라장사 준결승전 제일 경기 청사파 울주군청 김무호 선수.
그렇습니다. 청사파 김무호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네, 금년 나이 스무 살이고요. 일 미터 팔십삼 전 노장, 금년 나이 서른여덟 살에 일 미터 팔십삼, 백십 킬로그램 한라장사 일곱 번을 차지한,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장 어린 선수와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가 또한 대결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준결승전 첫 번째 대결은 울주군 민속씨름에 데뷔하면서
네, 손충희 한 삼 년 정도를 지금 장사를 못했거든요.
예.
자, 오늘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같은 울주군청 선수들 최연소 그리고 최고령 선수의 대결. 첫 판.
자, 자세를 신중하게 잡고 있는 손충희 선수.
예.
자, 손충희 선수도 힘에서는 잘 밀리는 선수가 아닌데요.
아.
지금 자세에서 지금 김무호 선수가 약간은 좀 밀리고 있습니다.
주심의 지시를 따르지 못한 홍사파 손충희 선수가 성공합니다.
어.
지금 자세를 빨리 못 잡는 것은 약간 밀린다는 뜻이거든요.
예.
자, 어깨를 바로 잡았고요.
시작합니다. 시작.
자체기!
아! 아주 빠르게 김무호의 승리.
아, 김무호 정말 대단한데요.
야, 야, 역시 짚어주신 것처럼 이 자세를 오래 잡는 이유가 있었네요.
네, 지금 힘에서는 이, 자, 손을 뺄 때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야, 볼까요? 와우. 네.
자, 손을 뺄 때가 찬스가 한번 오거든요.
야, 그 틈을 놓치지 않았네요.
네. 자, 손을 뺀다는 것은 힘에서 밀리기 때문에 장기전 행태라든지 좀 노련미로 끌고 가겠다는 의지가 강했었는데요.
음. 어. 야.
예, 그 틈을 놓치지 않는 김무호 선수.
첫 판을 이 초 만에 접수한 김무호고요. 두 번째 판.
자, 자세를 빨리 잡아야 되겠죠. 자, 손충희 선수. 자, 자세를 먼저 잡았었는데요.
아.
자세를 돈 홍사빠 손충희 선수 경고받습니다.
다시 손충희 선수에게 두 번째 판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자, 어깨에서 약간 밀고 있는 손충희 선수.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
자, 맞배지기!
맞배지기 힘과 힘, 힘과 힘.
돌려지기!
여기서 뒤지기로 김무호의 승리. 울주군청 매치 그리고 최연소와 최고령의 대결, 김무호가 승리를 거둡니다.
아, 김무호 선수 대단한데요. 지금 경량급 선수들이 이렇게 결승.
야,
아, 백두급에서는 어, 간혹 이렇게.
선수입니다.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야, 두 번째 판.
자, 손충희 선수가 저렇게 들리는 선수가 아닌데 정말 대단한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자, 첫 판을 뭐 패기로서 빠르게 접수를 한 이후에 두 번째 판은 야, 손충희 선수를 들어버렸습니다.